국밥충!
국밥, 국밥충?
나 이제 될 거야. 국밥, <laughs> 국밥충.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우크라이나에서 온 올레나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온 마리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따따따따딴. <laughs> 떡볶이.
<laughs> 된장찌개, 된장찌개 최고.
<laughs> 떡볶이, 떡볶이. 매콤하고 쫄깃쫄깃한 음식이 너무 좋아하니까.
된장찌개 우크라이나 맛이랑 좀 비슷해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네.
약간 비슷해서 진짜 맛있어. 아니요?
아니요.
이거 뭐예요? 어떤 음식이죠?
네, 국밥.
국밥이요? 국밥 스프에다가 밥 넣는 거예요? 고기도 들어가요?
그럼요.
역시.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 이름이 바뀌어요. 순대가 들어가면 순대국밥,
아,
아,
돼지고기 들어가면 돼지국밥.
그럼 국밥 몇 개 있어요?
엄청 많이 있어요.
진짜요?
어, 먹어보고 싶어요.
어, 오늘 다 먹어볼 수 있나요? <laughs> 아니,
아, 아니요, 숲 있어요, 있어요.
비슷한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비슷한 게 있어요. 네.
약간 고기도 들어가고 밥도 들어가잖아요.
감자? 어, 감자밥, 뭐 야채 이런 거 다 들어가요.
감자랑. 그치, 그치.
근데 맛이 아마 한국 맛이랑 좀 달라요. 그래도 밥 들어가요.
네, 아마 다를 거예요. 일단 먹어봐야죠.
그렇죠.
<laughs>
그냥 숲, 어, 이름이 없어요.
네.
우크라이나 숲.
그,
네, 돼지국밥, 순대국밥, 뼈해장국.
오, 뼈해장. 대박이다.
배고프다.
순대국밥 먹고 싶다. 대박.
<laughs> 젓가락.
너무 뜨거워 보여. 신기한데? 봐도 돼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음.
궁금해요.
어, 저도 이거 처음에 보니까 아, 궁금하다.
모르겠어요. 진짜 궁금해요. 밥 이렇게 넣어야 돼요? 냄새 어때요?
냄새. 음, 맛있어요.
진짜?
음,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고기 맛이 되게 많이 나요.
음,
그치?
맛있는데.
음, 근데 색깔이 왜 이러죠? 약간 하얀색이고.
뭐 넣었어요?
그래서 약간
<laughs>
사골이라고 돼지 뼈를 우렸어요.
어, 오랫동안 아, 그래서 색깔 바꾸는 거예요.
어.
어,
신기하다.
우크라이나에도 이런 음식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없어요.
이런, 이런 거 없어요.
근데 뜨거워요.
궁, 궁금. 이거 몇 시간 걸려요? 이렇게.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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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그죠? 꿀맛. 아우, 이거 이름이 뭐예요?
깍두기.
약간 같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음,
뭐? 술 맛이 날 후에 이런 거 먹으면 되게 잘 속이 들 것 같아요.
뭐 해장으로 많이 먹어요. 다음 날.
음, 저는 어제 술 먹어서 너무 좋아요.
많이 드세요. <laughs>
음, 속이 시원해요. <laughs> 음, 맛있어. 이거 진짜 국밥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음.
사실 이 돼지국밥은 부산에서 되게 유명해요.
아, 진짜요?
부산에 가면은 부산 돼지국밥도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구 점?
나는 집, 난 원래 집안 안, 안 좋아했는데, 근데 여기서 넣으면 되게 맛있어요.
음, 그치.
<laughs> 진짜 너무 맛있다.
어, 냄새도 되게 달라요. 뭐지? 순대 아니에요?
어, 순대국밥.
순... 아, 저, 전 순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냄새가 너무 좋았구나. 국물부터. 색깔리도 약간 조금 노란색이, 이거 뭐지? 생선.
애기 새우스.
새우전?
새우.
기도 해요.
잠시만요. 저는 그냥
난도 맛있는데?
찍어 먹어요.
그렇게 찍어 먹을게요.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요?
응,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음!
<laughs> 맥주랑 딱 좋아요. <laughs> 맛있다.
<laughs> 아, 되게 뜨거워요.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달라요. 아까 맛이랑, 아까 약간 돼지 맛이 되게 나는데 여기는 여기 약간 좀 기름 많이
응, 그래?
기름기?
넣고 고소해요.
음,
저는 순대도 좋아요. 다대기 이거 이거요?
다대기 괜찮아.
이렇게? 그 정도?
어, 그 정도.
빨개진다. <laughs>
저 얼굴처럼 빨개졌어.
어, 너무 더워요. 이런 거 먹으면 열이 나요.
<laughs> 저 처음 한국 왔을 때 이런 거 좀 신기한 거예요.
또 얼큰해.
아무 식당 가면 거기서 사람들이 이렇게 매운 거 많이 먹으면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어요.
어, 그치, 그치.
땀 슉. <laughs>
음, 맛있어요. 이거 맵지 않아요.
어때?
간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닌가? <laughs> 이것도 순대?
고기.
머리, 머리고기, 무슨 머리고기?
머리고기. 돼지 머리 있죠? 머리에 고기가 많이 붙어 있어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게, 괜찮아. 우리나라에서 우리도 돼지 머리 고기 먹어.
먹어?
많이
돼지 머리 고기 똑같이 요리 있어요. 어떻게 몰라.
뭐 그냥 고기. <laughs>
그냥 고기.
그냥 고기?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쵸?
근데 약간 알면 뭐가 느낌이 안 와요. <laughs>
어때?
맛있어. 대박. 그래. 와, 이런 한 그릇 먹으면 되게 배부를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남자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밥이랑 훨씬 더 맛있어요.
음, 훨씬 더 나아요.
그치? 음, 밥 없이 뭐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었는데 밥 들어가서 약간 와.
어, 뭔가, 뭔가 좀 있어야 돼요.
음, 완벽. 백 점. 이거는 제일 좋아하는 거. 아까 맛있었는데, 아 진짜?
응, 난 이거 구. <laughs> 어.
어, 나는 이거 진짜 맛있어.
미안하다.
괜찮아. 그, 나는 그거 먹고 나 이거 먹. 내 거다.
괜찮아.
바이바이.
마리아 씨는 이게 더 맛있어요.
네, 네 이거 백 점.
이거 내 거야.
올레나 씨는?
음,
응, 이거 구. 맛있는데 그래도 아까 돈.
뭔지 몰라.
<laughs> 너는 벌써 다 한국 사람 됐어.
우와.
이거 딱 내 스타일이다.
진짜? 약간 조금 뭐가 무서워요. <laughs> 어, 너무 크고 약간 뼈 엄청 많, 많 뼈 해장국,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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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뼈 해장국.
어, 어떻게 먹지? 이거 손으로 먹는 건 아니면?
오, 진짜 맛있겠다. 원래 손으로 먹으면 더 맛이 나요.
뼈를
아, 그니까.
<laughs>
그 다음. 우와, 여러분, 우와, 진짜 부드러워요, 거기. 거기 맞죠? 아.
미안해, 나 벌써 다 넣었어요.
이거 이건 고기
음,
<laughs>
소스예요.
그래서
이거는 고기 같이 먹어야 돼요. 먹자.
음, 소스 완전 좋아요. 이거 무슨 소스죠?
어, 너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너무
끝까지 먹을 수 있어.
아, 그게 맛있죠.
맛있어서 계속 반복하고 싶다.
음.
<laughs> 짠 하자.
<laughs>
짠, 짠.
짠. 하나, 둘, 셋.
음, 오케이. 완벽해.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laughs> 저는 두 번째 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난 이거 최고야.
약간 입에 맞아요.
한국인들이 원래 술 먹고 해장도 하는데 술 먹으면서도 많이 먹어요.
응.
그쵸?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려요.
<clears throat> 소주!
근데
<laughs>
어, 소주랑 먹으면 딱이에요.
소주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어.
뭔가 딱이에요.
소주 있나요? 소주 주세요. Oh yeah. 슉슉슉슉슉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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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따따따따따. 올레나 씨 받으세요.
네.
여러분 맛있게 먹어보자.
<laughs> 잠시만.
여러분 우리랑 한 잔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돼.
아, 같이.
왜냐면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 그래 그래. 뭐, 오케이, 무서워요.
<laughs> Oh my God.
한국어 안 나와요 오늘. 술 마셔서 그런가? <laughs> Oh my God. 와,
국물 좀 드세요.
꿀맛이에요 진짜. 와, 좋아요.
진짜 꿀 맛이 나요.
그니까 와, 술 예술.
뭐지?
<laughs> 나는 하나도 먹지 않고 그냥
맛있다. 하나 더? <laughs> 이제 젠젠.
잘 어울린다. 이쁘게.
Oh yeah. 강아지 같다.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도 맛있어.
약간 이쁘게 안 나와요.
상관없어요. 마리아.
쏘리 쏘리. 술 마셔서 그런가? 맛있어.
아니요.
배불러요. 어, 너무 배불러요.
배가 나왔다.
<laughs> 여러분, 우리 모델인데 어떻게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너무 배불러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치?
응, 응, 응.
원래는 어땠어요?
할 말이 없어요. 똑같, 똑같은 생각이요.
네.
엄청 맛있어요.
음.
이제 진짜 아마 매일마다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그치?
어, 저는 첫 번째 그렇게 맛있지 생각하는데 그래도 마지막 그 국밥 뼈해장국 먹어보면 되게 맛있었어요. 나는 그 저 스타일이다. 그 마지막.
마지막 거?
어.
저는 첫 번째 거 별로였고 별로 아니지만 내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두 번째 거 너무 좋아요. 네, 순대, 제가 순대 너무 좋아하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순대, 순대,
그리고 마지막 거 대박.
순대 여자.
처음에 먹었던 맛이고 소주랑 엄청 잘 어울리고 저는 진짜 이제 소주 마실 때마다 그런 거 시킬 거예요.
그럼 어떤 것도 좋아요.
어.
마지막 아니면 두 번째.
아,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는 선택 못해요. 두 개 좋아요. 술 안 마실 때 순댓국, 술 마실 때 해장국. 네.
<laughs> 마지막이야.
내 생각에는 우크라이나 사람한테 마지막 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순댓국이 느끼하고, 네.
이거 완전 한국 스타일인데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아마 근데 마지막 왜냐면 우크라이나에서 사람들이 고기 되게 먹으니까 맞아요.
음. 그리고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여자보다 진짜.
음.
이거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너가 순대 좋아하니까 아마 신림 꼭 가, 가봐야 돼요.
그래?
어, 신림에서 순대타운 있어요.
아, 진짜?
응, 응.
가야겠다.
같이 가자. <laughs> 아, 꼭 이해해요.
국밥춘! 국밥, 국밥, 국밥춘?
국밥순. 나 이제 될 거야.
어?
국밥, <laughs> 국밥순.
이거 뭐야? 아, 약간 중독? 아, 저는 벌써요.
오늘부터 국밥순.
국밥춘.
예.
국밥이 보통 한 그릇에
네.
네.
육천 원 정도 해요.
오, 싸다. 괜찮다. 오.
만약에 어, 만 이천 원짜리면은 이 국밥, 만 팔천 원이면 삼 국밥.
이 국밥. 삼국밥. 어, 아, 먼저 얘기했어요.
아, 아, 나 오늘 삼만 원 썼어.
네. 오, 오, 다섯 국밥 샀구나?
맞아.
이제 국밥충이 된 거예요.
와, 좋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fficially 국밥충.
도도도. 네. 음. 네.
<laughs> 우리 오늘은 국밥 삼 대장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음. 네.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대박.
음, 진짜 대박.
대박.
우리 이제 국밥충도 된, 됐는데 이제 <laughs> 새로 한국 문화도 배웠어요.
네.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상 재미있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네.
많은 관심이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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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구독해주세요. 국밥, 구독, 국밥, 구독해주세요.
예, 예, 예.
여러분, 바이바이.